조슈아.
조슈아가 또 감이 좋아요. 이 촉각이.
조슈아 형도 감이 좋죠.
네, 그렇죠. 그럼 호시 씨는 진행해 주시고요.
네, 저는 안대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진행을 좀 맡아주세요.
네, 그렇죠. 네, 이게 어느 멤버의 어느 부위인지 맞추셔야 돼요.
문제는 붙여야 되면 되는 건가요?
네네. 어?
어느 멤버?
어, 두, 두 개 다 맞추셔야 돼요.
어느 멤버의 어딘지.
어떤 멤버의 어떤 부위다.
근데 이게 거의, 이거 거의 신 아닌가요?
네, 찍어야 돼요.
맞추면? 혹시 맞춘 그룹이 계시죠? 그렇죠. 아, 진짜. 네.
아, 대박이다.
<laughs> 어떻게 맞춰? 예, 어, 정말.
그 그룹 중에 열세 명이 있었나요?
<laughs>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은 한 분 나와서 네 부위를 한번 네.
자, 네, 네, 한번 나와서 자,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준비됐어요?
야, 이분이
이분, 야 이분은 정말
Are you
나오네요.
이분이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ready?
아, 이분이 나올 줄은 몰랐는데.
Are you ready?
I'm ready.
야,
Yeah. 자, 그러면은 자, 제가 지금 조슈아 씨에게 손을 갖다 드릴게요. 자,
자 신체 부위입니다. 신체 부위. 자, 자 갑니다.
제가 짚는 데만 만질 수 있어요.
너무하다.
이, 이건 뭘까요?
계속 계속 만지세요. 거기를 만지세요.
너무하다 정말.
계속 계속 만져보세요. 자, 일단 부위는 어딘 것 같습니까?
손가락.
손가락 중에 어디 손가락이죠?
손가락 중?
어, 몇 번째 손가락? 이, 이, 이.
오, 검지, 검지.
검지, 검지 손가락.
자, 왼쪽 손가락인가요? 오른쪽 손가락인가요?
네, 그만하시고 <laughs> 너무 어렵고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자, 멤버를
자, 과연
누구의 손가락일까요?
누구의 손가락?
혹시 힌트를 원하시나요?
네, 힌트.
자, 힌트.
굉장히 멋있는 친구입니다.
야,
기가 막히죠?
또 세븐틴은 없어서 안 되는 사람이죠.
멋하면 이 친구라고 할 수 있죠. 힌트도 원하십니까?
어, 네, 하나만 더 주세요. 너무 어렵네요.
네.
아, 근데 힌트.
힌트! 가성으로 잠깐 짧게 자기소개 이렇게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야 돼요. 아, 이거는
진짜 못 맞추면
도겸이.
아! 탈락! 자, 정답은?
탈락입니다.
어, 우리 막내였죠.
탈락이에요.
네.
자, 구십오 년생은 못 맞췄습니다.
네.
예.